안녕하세요, 다이치사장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이것들이 도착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만져보니까 재질이 약간 제가 쓰고 있었던 거랑 다르긴 합니다. 이거는 자위대 비엑스에서 파는 거라서 어, 실제로 이것도 자위관들이 쓸 때도 있는 전투복인데요. 그래도 어, 진짜로 제가 쓰고 있었던 거랑 외모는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지가 보니까 이거는 차크가 되고 있는데 제가 쓰고 있었던 것은 차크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어, 약간 차이는 있는데 보기만 하면 거의 똑같습니다. 그리고 모자도 진짜로 자위대에서 쓰는 것은 여기에 마크가 있는데 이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투화, 실은 이게 가장 비쌌습니다. 이거는 제가 자위대에서 쓰던 거랑 어, 진짜로 정말로 비슷합니다. 너무 비슷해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laughs> 자위대에서 쓰던 티셔츠입니다. 그럼 지금 또 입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줘서 그리고 여기에 넣으면 됩니다. 이게 육상자위대의 스타일입니다. 보통 실내에서는 모자는 안 쓰니까 아, 이게 실내에서 육상자위대 스타일인데 모자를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나오래. 그리고 저번에 제가 사격 자세 영상을 찍었을 때 크드에 그 온도를 넣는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이것을 입고 있을 때 다시 재현을 하고 싶은데요. 기자집인데요. 올바른 자세라고 제가 한 것이 이 자세입니다. 이게 저는 여기가 진짜로 아파서 힘들어서 아, 할 수 없지는 않은데 힘들니까 저는 항상 이렇게 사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제 자세고 자위대에서 지도를 받을 때는 이 자세가 올바른 자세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덕분에 <laughs> 광고비로 이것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역시 이런 식으로 전투복이 있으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위대에서의 경험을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앞으로는 좀 셔츠라든가 그리고 여러분께서 어, 자위대 이런 것을 좀 재현해 주셨으면 한다는 것을 알려주셨으면 제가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